오늘 본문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사 절로부터 칠 절입니다. 전도서 오 장 사 절로부터 칠 절. 전도서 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오늘 서원을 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전도서 오 장 사 절로부터 칠 절 이 말씀 우리가 받을 때 정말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저희 신앙생활의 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전도자는 서원에 관하여 견-, 교훈을 두고 있어요. 결론은 칠 절입니다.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이죠. 아, 물론 이 하나님을 경외하라라는 이 결론은 이 서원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어제 그제 우리가 계속 살펴보았던 예배, 또 말씀, 기도에도 해당되는 결론이에요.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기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그래서 서원에 대하여 살펴볼 것인데, 이 서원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기초임을 명심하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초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서원에 대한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뭐 이해 안 될 부분이 전혀 없죠. 하나님께 서원하였다면 서원한 것을 곧장 이-, 이행하라는 것이에요. 서원한 것을 이행하지 않는 것보다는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것이에요. 이전에 서원한 것을 두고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원은 그렇게 경솔하게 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 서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우리 한번 생각을 좀 해봅시다. 이 서원에 관해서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다 기록이 있어요. 특히 레위기 이십칠 장에는 매우 자세하게 서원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이것을 다 볼 수는 없고 이 아침에 댁에 돌아가셔서 한번 레위기 이십칠 장도 한번 보세요. 그럼 거기에 서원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좀 나눠가면서, 예를 들어서 뭐 동물로 서원할 때, 그 다음에 뭐 자기 몸으로 서원할 때, 뭐 그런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여하튼 서원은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의 한 내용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율법이라고 해서 반드시 서원을 해라, 서원을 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서원은 절, 전적으로 자발적, 자발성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신명기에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 어, 여기도 이제 나중에 댁에 돌아가셔서 한번 보시고요. 신명기에서도 이 서원에 대한 말씀에서 서원 자체를 하지 않는 것, 난 정, 서원, 서원을 안 할 거야 라는 것을 두고 무죄다. 그러니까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은 무죄다, 죄가 없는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는 서원에 대한 말씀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아세요? 물론 사도행전에 나와요. <laughs> 사도행전에 딱 두 장면이 나오는데 다 사도 바울과 관련해서 나오죠. 그게 뭐냐면 예전에 자신이 한 서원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사도 바울도 이제 예전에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유대 유대 그 그것 유대의 그 율법에 따라 이제 나실인 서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정 기간 내가 어, 경건하게 살겠다 해서 머리 깎고 막 이런 걸 하거든요. 그걸 이전에 했던 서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신이 예전에 한 그 서원을 지키기 위해서 머리를 깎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유대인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과 이제 강론을 벌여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갔을 때 예루살렘에서 서원한 네 명이 있었어요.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 네 명이 있었는데 그 네 명의 결례 비용을 대달라라고 이제 이스라엘 교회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결례 비용을 이제 대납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서원이, 서원이란 단어가 그 신약에 나오는 건 딱 이렇게 두 번 나옵니다. 제가 다 검색을 해봤어요. 그래서 챗 지피티인가 그걸 검색할 수 있어요. 어, 대납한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그 교회 시대에서의 어떤 그런 서원이 아니라 바울이 유대인들과 반목하지 않기 위해서 한 것이고, 그 위에는 이제 신약 어디에도 서원에 관한 말씀이 없습니다. 사실 예수께서 모든 율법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교회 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는 이 구약의 율법을 우리가 행위로서 모두 준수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구약의 절기들을 안 지키시잖아요. 그죠? 사실 신약의 교회는 구약의 절기들을 지키지 않아요. 구약의 절기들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절기를 완성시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래요. 정결법도 지키지 않는다고요. 지금 구약의 동물 제사를 하지 않는 것이에요. 오히려 지금 구약의 동물 제사를 교회에서 한다? 그거는 신성 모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제사로, 희생제사로 그 모든 동물의 제사를 끝, 그치게 하신 거잖아요.
그냥 이제 교회에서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뭐 신학대학원이나 아니면 어떤 뭐 그런 데서 이제 옛날엔 이렇게 했다더라 라는 어떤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그게 정말 동물을 제사드리면서 마치 그걸로 예배를 삼으면 그건 큰일 난다는 것이죠. 오히려 우린 참 신약의 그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신약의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도 여전히 서원은 또 하는 것을 심심치 않게 봐요. 그죠? 희한하죠? 구약의 율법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뭐예요? 바로 절기, 정, 정결법, 절기법, 제사법이잖아요. 근데 그건 전혀 하지 않으면서도 구약 율법 중에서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된다, 어, 굳이 뭐 하지 말아라, 어? 라고 한 서원을 또 사람들은, 이 신약 교회 사람들은 또 굳이 또 그건 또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성도 여러분, 왜일까요? 사람이 서원을 언제 하나요? 보통 급하고 간절할 때 서원을 하는 것이에요. 그죠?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에요. 솔직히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 입다의 서원도 그렇죠. 한나의 서원도 그런 것이에요. 한나의 서원은 다들 아시죠? 이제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고 아들을 주시면 그를 그 아들을 평생 여호와께 드리겠다라는 서원을 하죠. 그래서 사무엘을 낳고 그 사무엘을 평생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죠. 사사 입다는 어떤 서원을 했나요? 혹시 기억나세요? 입다가 암몬 족속과 이제 전쟁을 나가면서 전쟁에서 이겨서 돌아오게 하시면 내 집 문에, 문 앞에서 영접하러 나오는 첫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서원하죠. 근데 사사 입다가 웃긴 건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걸 사람들이 다 듣는 데서 했다는 것이에요. 그럼 누가 그 마주 영접하러 나와요? 전쟁에서 이기러 나올 때. 그렇잖아요. 누가 나왔죠? 무남독녀 외딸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 사사 입다가 어떻게 하나요? 막 울고선 막 하죠. 그리고 그 딸을 번제로 드려요. 그 번제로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다니까요. 하나님은 사람, 사람 번제를 받으시지 않으시는 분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그렇게 서원했으니까 그냥 그 서원 지키겠다고 딸을 번제 드립니다. 자, 그런데 율법에 기록된 서원을, 율법에 기록된 이 서원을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내용, 이 율법에 기록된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내용이나 서원에 관한 이러한 구약의 예로 인해서 이 시대의 신약의 성도임에도 서원에 관한 매우 중요한 점을 오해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전에 십일조에 대하여 새벽 설교에서 말씀드릴 때 십일조는 율법 이전에 이미 성경에 등장한다 그랬죠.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이제 십일조를 바치는 장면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를 율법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십일조의 본래 의미를. 서원도 마찬가지라고요. 서원이 성경에 처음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기 한참 전의 일이에요. 사실 서원에 대하여 정말 중요한 교훈은 이 장면에 있다고요. 하나님께 처음으로 십일조를 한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면 하나님께 서원을 처음으로 한 사람은 누굴까요? 퀴즈. 성경 퀴즈. 누굴까요? 야곱이에요. 야곱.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이 장면이 중요해요. 서원에 대해서는. 제가 그 십일조에 대해서는 아브라함의 그 창세기가 중요하고 서원에 대해서는 창세기 이십팔 장의 서원이 중요하다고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이게, 이게 성경에서 처음으로 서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서원이에요. 이 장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야곱이 에서와 이삭을 속이고 축복권을 빼앗은 후에 이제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다가 돌베개 베고 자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사닥다리에서 막 천사를 왔다 갔다 하는 꿈도 보고, 그러다 깨어나서 하나님께서 야곱 자신을 고향에 돌아오게 해주시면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지금 서원하는 내용이에요. 자, 고향에 돌아오고 싶은 간절함으로 서원을 한 것이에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 야곱의 서원에서 정말 중요한 대목은 방금 읽어드린 이 대목이 아니에요. 이 대목 이전 구절, 창세기 이십팔 장, 방금 읽어드린 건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부터인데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라고 해서 그 이전 구절인 이십팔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이 정말 중요한 대목이라고요. 제가 그것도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또 본즉 야곱이 꿈에서 보는 거예요. 사닥다리를 딱 봤는데 사닥다리에서 천사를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사닥다리에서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과 언약을 세우시는 장면이에요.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딱 세 명하고 언약을 세웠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지금 마지막 야곱에게 언약을 세우신 매우 중요한 장면이라고요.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십육 절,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나님의 문이로다 하고, 이미 야곱은 두렵도다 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전에 전에 이미 십오 절에서 잘 보세요. 잘 어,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은 야곱이 서원을 하기 전에 이미 야곱에게 축복하시고 이 땅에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이미 말씀 약속하셨다고요. 즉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은 그것이 야곱의 소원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야곱에게 주신 복이자 야곱을 향한 계획이었다고요. 다른 말로 하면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고요. 근데 그 은혜를 지금 야곱은 거래로 바꾸고 있는 것이에요. 참으로 야곱다운 모습이에요. 당시 야곱은 물론 믿음이 적은 상태예요. 거의 없는 상태죠. 하나님이 축복하시며 언약을 세워주셨음에도 믿음이 거의 없은 야곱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거래로 바꾸어 자신의 의로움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상대로. 뭐 이후로도 야곱은 계속하여 믿음이 적은 그 모습을 보이죠. 외삼촌의 집에서도 그랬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서도 에서를 앞에 두고도 그랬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야곱의 그 믿음 없음과 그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고향으로 돌아오겠다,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십니다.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에 묶여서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세요. 하나님은 사람의 거래에 묶이는 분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야곱의 서원 때문에 야곱을 고향으로 무사히 데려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리하신 거라고요. 성도 여러분, 자칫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을 거래의 대상으로 삼는 경솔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구약의 율법에서도 서원에 대하여 규정을 한 것은 그 우리의 간절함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너희가 그렇게 간절하냐? 그러면은 한번 해봐라. 안 해도 되고. 어?
물론 간혹 서원 중에 예를 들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특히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주의 종, 이제 소위 목사로 이제 헌신하겠다, 아, 뭐, 뭐 그렇게 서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그렇게 해서 목사가 되는 사람도 있죠. 음? 뭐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 사람을 목사로 삼으시려는 계획을 갖고 계셔서 그 계획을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심어 놓으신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이 서원을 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목사로 삼기로 결정하신 걸까요? 어, 어느, 어느, 어느 걸 것 같아요? 다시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목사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너 열, 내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부여해서 서원이라도 하겠어요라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불어 넣어서 그 사람이 목사가 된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이 정말 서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목사를 만드신 건지. 당연히 전자죠. 하나님께서 주의 종 목사로 삼으시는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래서 그 계획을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나타나게 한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서원, 인간의 맹세에 매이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물론 여기서의 맹세는 서원과 좀 결이 다른 거예요. 단어 자체가. 제가 이거는 마태복음 강해 옛날 새벽 설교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린 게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고요. 만약에 궁금하시면. 하지만 결이 좀 다르긴 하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그 여기서의 맹세가 서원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죠. 서원도 일종의 맹세니까요. 예수님은 아예 하나님 앞에서 그 맹세를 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옛사람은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지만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맹세를 하며 뭐 서원을 하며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드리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너희가 받을 것인지 받지 않을 것인지만을 정확하게 말하라고 말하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나마 야곱이 서원한 것은 다행으로 십일조였어요. 십일조가 무엇이라고 이전에 말씀드렸나요? 십일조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한 그 고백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저의 공로는 전혀 없습니다. 그 전쟁의 승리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전리품으로 얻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십일조라고 그랬잖아요. 즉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십일조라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신실하심에 대한 전적 신뢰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전적 신뢰예요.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라고요. 혹여라도 서원이 그러한 신뢰와 감사를 가로막는다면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만약 서원을 이미 했는데 지키지 못하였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서원을 했는데 지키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특히 교회 <laughs> 건축할 때, 아 참, 우리나라 교회 건축할 때 참 여러 여러분들 실족하죠. 마음에 상처도 있고. 어, 그게 서원을 시키는 거 아니야, 그게 소위 말해서. 교회 건축할 때 목사님들 나와서 또 목사도 담임 목사님들이 하시기엔 또 쑥스러우니까 초빙 강사들, 간증자들 쫙 불러다가 <laughs> 팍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헌금, 헌금 다 바로 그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야 작정 헌금을 쓰게 하잖아요. 작정 헌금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자기 소원도 적고 작정, 그게 서원이죠. 일단 내가 이 헌금을 하겠습니다 하고 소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서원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못 줘, 못 지켰어. 그때 막 붐이 일어 막 어, 예배당에서 막 찬양하고 간증 오고 막 울컥울컥 해가지고 그냥 얼게 일억 딱 써, 써냈는데 이런 딱 집에 갔다가 이제 부인한테 혼나고 이제 <laughs> 어, 애들 과자 달라도 과자값 없는 자기의 현실 생각나고 막 그래서 지키지 못했다고 치면 어떡해요? 또 나중에 또 혹시 또 그걸 할 수 있는 시기가 됐는데 보니까 교회 건물이 이미 다 지어졌고 이제 내 돈은 필요 없는 것 같고 어, 그때 서원했던 것은 아 참 또 뭐 그렇다고 내가 형편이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그냥 쭈, 그냥, 그냥 쭈삣쭈삣 쭈삣 잊어버렸다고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거기에 이 율법에 나온 것처럼 저주를 내리고 막 벌을 내리고 뭐 지옥에 보내시는 하나님이시겠어요? 그래도 찜찜하잖아. 그죠? 찜찜하죠. 그런데 그렇게 했으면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니까.
사사 입다 아까 이야기 드렸죠. 자, 사사 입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딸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었을까요? 하물며 생각해 보세요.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죄에 대한 인간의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죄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에요. 은혜를 입은 자의 죄에 대한 반응. 아담은 은혜를 입은 자예요. 은혜를 처음으로 입은 자가 아담이잖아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은 딱 하나라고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사사 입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딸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그 경솔함에 대한 진정한 회개를 원하셨을 거라고요. 그럼 하나님께서 딸 번제로 안 드린다고 해서 뭘 하시잖아요. 오히려 하나님 그 회개를 번제로 받으시는 거라고요. 우리가 회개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실 것입니다. 서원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그 믿음을 자기 의로 바꾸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 없음에 대한 철저한 회개인 것이에요. 그것을 서원으로 바꾸지 마시라고. 회개를 서원으로 바꾸지 마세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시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세요. 언제나 삶의 간절함에 드러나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회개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부디 서원이란 그 율법에 매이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에 전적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